매일 청소해야 하는데 세제가 잘 안 지워져서 스트레스 받는 적 있으신가요? 특히 주방이나 욕실, 차량 내부의 오염물질은 정말 쉽게 쌓이는데 그럴수록 청소는 더 귀찮아지죠. 그러다 보면 결국 방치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청소를 해도 찝찝해 남아있는 잔여물 때문에 불안하기도 하고요. 그런 고민을 해결해줄 제품이 바로 퓨어네이처 세정살균 청소용 물티슈입니다. 이 티슈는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의 살균력을 자랑하며 세척과 소독을 동시에 할 수 있어요. 중요한 부분은 사용이 간편하다는 점인데요. 물티슈처럼 손쉽게 꺼내 사용할 수 있어 하루의 청소 부담을 덜어줍니다. 몇 번만 닦아도 세척이 완료되니 바쁜 일상 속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주방, 욕실, 차량 등 어디서나 활용도가 높고 향도 좋아서 청소 후 기분도 상쾌해지죠. 이 제품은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높은 평점을 받고 있으며 재구매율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친구에게 추천받고 사용해본 후 만족한 사람들이 많아요. 이런 긍정적인 리뷰들은 제품의 신뢰도를 높여주죠. 청소의 필요성을 느끼는 모든 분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만약 일상 청소에 찝찝함이 남아 고민이셨다면 퓨어네이처 세정살균 청소용 물티슈를 한번 써보세요. 깔끔한 청소의 변화를 빠르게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